안녕하세요. 홈페이지 제작 업체 홈페이지 제작 점 케이알입니다. 홈페이지를 처음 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궁금한 내용이 많을 것입니다. 오늘은 홈페이지 제작 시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세 가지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절차, 비용, 유지보수 등에 관해 궁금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홈페이지 제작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입니다. 간단한 개인 소호 사이트는 몇십만 원 선에도 가능하고 일반적인 회사 홍보 사이트는 백에서 삼백 정도, 중견기업 이상은 그 이상의 비용이 들어가는 게 일반적인데 제작 방식과 분량, 퀄리티 수준에 따라 다르므로 구체적인 비용은 비슷한 규모의 유사업종 사이트를 하나 정해 직접 물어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홈페이지 제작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홈페이지 업체마다 정해진 절차에 따라 제작 자료를 고객과 함께 공유하게 되고 이 자료를 바탕으로 메인과 서브로 나눠 디자인 작업과 퍼블리싱, 프로그래밍 작업을 순서대로 하게 됩니다. 사이트가 간단하면 디자인과 퍼블리싱만으로도 완성이 되는데 복잡해지면 프로그래밍 작업이 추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제작이 완료되면 오류 점검을 거쳐 최종적으로 도메인 연결까지 되면 제작이 완료되게 됩니다. 세 번째, 유지보수란 무엇이고 어떻게 진행되는 건가요? 정상적으로 홈페이지가 서비스되려면 제작 파일이 인터넷과 연결된 서버에 업로드되어야 합니다. 도메인 연결도 필요하죠. 운영 중에 수정사항이 생기면 반영해야 하고 오류가 있으면 점검해야 합니다. 이런 작업을 통틀어 유지보수라고 하는데요. 유지보수는 제작 업체에서 그대로 진행하거나 제작 소스를 넘겨받고 자체적으로 진행하거나 호스팅 업체를 통해 서버 관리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지보수 업체에 따라 유지보수 서비스 내용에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사전에 유지보수 항목과 의무기간 등이 있는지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호스팅 미포함이라면 호스팅이 포함된 비용으로 확인하세요. 이상 자주 묻는 질문 세 개를 꼽아 정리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저희 홈페이지 제작 점 케이알은 십오 년 이상의 실무 경험을 토대로 회사 홍보 사이트부터 프리랜서 홈페이지까지 폭넓은 홈페이지 제작을 진행하고 있으며 피씨와 모바일 화면이 모두 지원되는 자동 반응형을 기본으로 적용해드립니다. 홈페이지 제작 예정이신 분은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전화 문의는 전국 언제 어디서나 일육육일 오육육팔 번, 온라인 문의는 홈페이지 제작 점 케이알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언제나 고객에게 맞는 최선의 제작 방법과 비용을 제안드립니다.